먹어볼게. 당연히 먹어야죠. 오늘의 첫판 질병 주렁주렁 달고 무거운 발을 이끌고 딸기를 만나러 갑시다. 딸기야. 중간에 괜찮은데? 아, 괜찮은데. 달기야. 웬일로 일주자에 나왔넹. 달기 누가죠? 딸깍. 근데 이거는 무지개꽃 좋잖아. 괜찮은데? 이 정도면 뭐 2등상. 아니 근데 거의 1등상인 것 같은데? 물론 진짜 1등상은 장파광질, 파편 뭐 이런 친구들이지만 이번 시즌은 꽃도 나오면 얼른 집어가기 때문에 무지개꽃. 아! 이게 얘랑 이게 자꾸 소통하다가. 달기야 들어가라 달기야. 그래 쉬어. 덮어쓰기. 이게 소통하다가 자꾸 딸기를 달리면 안 되는데. 이 정도면 한 개 먹었으니까 한 개 유효 나쁘지 않구요. 시작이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전판 같은 개똥판 생각하면은 굉장히 고무적이고요. 갑자기 불행해졌고요. 치어리더 빼자. 컷. 오? 오? 이게 뭐람? 꽃 다 모으겠는데? 알록달록 이쁜 꽃들이 잘 모이고 있고, 여기서 꽃! 아. 자, 꽃이 아니라 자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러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먹어야 점수인데. 꽃! 아, 띠발. 골라 짚고 싶다. 한 번 정도 아, 근데 3주자인데? 에라 모르겠다. 나 꽃에 미쳤어 그냥. 오직 꽃. 이야, 미쳤다. 이 꽃을 사들고 우울에게 고백할 거야. 얘는 달립시다. 29등에 구울이 있네요. 에픽 3개요? 에픽 3개 노곰, 분곰, 멀곰이었습니다. 제가 봤어요. 그거 3개 먹을 바엔 그냥 레어 꽃 하나 집도록 하겠습니다. 질주가 있네. 핫찻. 적당하게 죽었네. 자, 사주자는 현상수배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이런 것도 먹어두면 좋지만 지금 꽃 코인 자력, 꽃, 자력, 뭐 머시기 아, 잘 나올 것 같은 이 기분. 이거지! 왼쪽 레전더리 있잖아! 그래! 느낌이 아주 이번 판은 정신이 약간 흐릿한 것 같으니까 체력 추가, 기본 속도 good. 아, 사주자에 알차게 나왔다. 병도 다 나왔고요. 아주 산뜻한 발걸음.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팔자. 하지만 자력이 필요해. 꽃을 다 놓치잖아. 이 꽃을 모아 모아 고향에 있는 구울에게 고백할 거야. Flag 세워주고요. 내 flag는 반대야. 보통 이러면 내가 죽어야 되는데 고향에 꽃을 들고 갔더니 구울이 죽어있어. Good. 무덤에 놔줄게요. 사실 조화였습니다. 삼가 구울의 명복을. 액션 비! 박변! 나쁘지 않고요. 자, 이번 판 느낌이 좋아. 그래서 또 광질 세트로다가 쏙쏙 초미니 자력 먹어도 좋고요. 오, 꽃이 또 나왔어요. 거의 다 유효인데요. 코인 점수에 꽃 그리고 광질 모델 전부 유효거든요. 이러면 꽃이 몇 개죠? 구울 무덤을 아주 그냥 푸짐하게 덮어줄 수 있겠는데요. 춥지마 구울, 내가 따뜻하게 무덤 덮어줄게. 어? 직접 나왔네. 거대화 자력은 근데 애매. Reroll 3번이 있는데 이걸 집긴 좀 아쉽지. 광질 자력도 아니고. 됐다, 집을걸. 자, reroll하고 멸망하기, 칠리 집기. 당연히 reroll하기. 중간! 미쳤다! 이거 먹었으면은 근데 자력 시급한데. 이젠 다른 거 집지도 못하고 이거 어쩔 수 없네. 사이보그 할 수밖에 없는데. 아, 광질 자력. 자력이 아쉽네, 자력이. 아, 자력. 거대화 자력은 뭐라 애매한 거 자꾸 들고 올래? 열받게. 일부러 열받으라고 애매한 거 들고 와가지고.
그러게 고대와 집지. 에휴.
밀당이에요. 아, 너를 밀기만 하는데 왜 안 떨어지니? 제발 고닥해! 살짝 설렜어 나. 크아! 와! 와, 씨! 와, 씨, 자력으로 먹었다. 땅에 발 닿았는데 억지로 죽은 거 시체 끌어올렸는데? 컷! 다음. 뭐 볼 것도 없이 당연히 장파 광질. 제발. 아, 여기서 장파하는 용도로 쓴다고 생각합시다. 아, 요번에 좀 맛이 없네요. Reroll reroll skip해도 되거든요? 버프만 좀 잘 붙어서 나온다면.
자, 여기서 reroll하고 망하기, 락스타하기. 당연히 reroll 해야겠죠. 요거! 명라이 좋다. 이 정도면 뭐 어쨌든 광질 시너지니까 집도록 하겠습니다. 맥라이 등장! 맥라이 퇴장. 자네 왔나? 1위 들어오도록 해. 레어 6개 진짜 중요합니다. <gasps> 아 근데 잠깐만. 이게 뭐람. 일단 광질 자력 너무 좋고요. 아 거대화 근데 너무 맛있는데. 이게 거대화가 이게 거대화가 없는 것인데. 일단 reroll. 아 머리 아파. 이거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지? 연금술. 아 이게 버프가 진짜 기적같이 하나 붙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막롤. 아 이거는 쓰레기야. 잠시만. 잠깐만. reroll 하기도 애매한데? 필살했다가 안 나오면 진짜 저승 가는 거라. 아 근데 또 스킵은 좀, 또 스킵할까 그냥? 지금 나 거리가 어디지? 스킵하면 안 되나? 거리가 근데 전판 생각하면 전판 여기서 안일하게 우주자 스타트 했다가 망하지 않았나? 좀 보더 좀 가야 되나? 어떡하지? 보더 좀 갈까? 근데 보더 너무 쓰레기다. 야, 여기까지 오는데 2천만 점밖에 안 돼? 8주자 믿고 그냥 나갈까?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나가. 어? 코인 누적! 적재적소에? 이러면은 이야! 아 이거 레전더리잖아. 이거 버프 아니잖아 이제. 아니 쿠키 고정이라며. 쿠키 왜 고정이? 아니 버프랑 쿠키 반반해야지. 야 이게 후르쭈루쭈야 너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게 무슨 짓이니? 두 개 있네? 두 개라도 있어서 다행이다. 어 중간 미쳤다 제발! 깍! 현상 한 번 더 집어야 되잖아. 와 이거 집었으면 대박인데. 야 설마 이거 안 뜨진 않겠지? 필살도 있긴 하거든요. 자 너무 무서워서 그냥 이거 집게 됩니다. 손이 벌벌 떨리기 때문에. 그저 어쩔 수 없지. 아쉬운 것이지. 현상수배가 안 뜬다는 미래도 있었기 때문에 그 미래를 피한 것만으로도. 야 이 후르츠야. 아니 스타 후르츠 왜 뺀 거야 레전더리. 속상해. 나 굉장히 속상해. 아니 스타 후르츠가 참 재미있는 이벤트인데 반반 넣어주지 왜 뺀 것인가. 뭘 원가가 올라. 이런 스타 후르츠가 뭐 물건 떼다 파냐? 원가는 무슨 원가야. 다크초코 있다고요? 다크초코 그 새끼야 진짜 원가 따지잖아. 너무 비싸게 팔아. 후르츠루츠는 대가 없이 줬는데 다크초코는 대가가 너무 비싸. 때문에 어디쯤이지 이제? 아 여기도 지나야 되는데. 맞다. 여기까지 지나고 하면은 좀 안정권인가? 광질 타이밍 좋고요.
다음 주자를, 아, 용사는 10주자에 하면, 아, 아닌가? 여기도 아직 뭔가? 9주자에 용사하면 안 될라나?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맵을 스테이지를 하나 더 넘겼어야 하는 것 같은데. 일단 감옥을 열게요. 얘는 맨날 통수 맞는데. 어? 파편? 어? 오오오? 오, 은하? 파편이랑 은하 폭주? 이것도 뭐 별젤리 파티 소소하고요. 일단 레전더리가 파편인 게 굉장히 마음에 들죠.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어쩌면 괜찮을지도. 자, 이제 시작이야. 쿠키 쿠키. 오직, 아, 쏘다는 안돼. 아, 제발. 레몬 전기장어! 아, 근데 칠리는 짧잖아. 자, reroll하고 멸망하기, 칠리하기. 근데 칠리는 좀 너무 4매박이긴 하다. 제발. 어? 자, 이 순간을 위해 준비한 단 한 번의 기회. 필살 뽑기. 야, 중간 제발 용사! 너 뭐야! 기어이 네가 꽃을 받으러 왔구나. 정말 무덤에 묻히는 조화가 될까봐 벌벌 떨면서 먼저 선수치로 나왔구나. 내가 꽃 건네주려 했는데 왜 먼저 나왔니? 네가 나한테 좋아주는 거야? 뒤지라고? 으어? 페레이라야 뭐야? 야, 이 자식아 말 똑바로 안 해? 아, 조졌네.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아니, 긍정적으로 생각이 안 돼요. 짜증나. 아, 이게 자력이, 아, 안돼. 광질 자력은 있는데 기본 자력이 없어서 놓치는, 아, 꽃 놓치는 게, 이게 꽃이 졸라 많은데 이게 다 놓차니. 꽃 졸라 많은데 이걸 너한테 줄라는 꽃이 아니었는데. 용사야, 전기장어야, 레몬아, 이 띠발 이 새끼한테 줄 게 아닌데. 아니, 네가 받을 꽃이 아닌데 이게. 광질. 오, 뭔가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광질만 하면. 아, 진짜 아예 10주자 용사 나오면 그래도 가능성이 있겠는데? 용사만 나온다면? 야, 여기서 끊어! 네가 대부략을 왜 먹어? 자, 여기서 그냥 끊겠습니다. 자, 대부략. 아, 이게 더 일찍 끊었어 했는데. 진지하게 진지하게 그냥. 아, 용사야, 띠발, 나 필살 없어! 용사야, 나 뒤져! 나, 씨, 레몬! 저기 장어! 아! 누구야? 아, 바다 요정. 불행 중 다행. 아, 차라리 체감 주지.
부활보단 체감이 나을 것 같은데. 바이오를 바이오! 너밖에 없다. 아, 이게 용사. 아, 용사 너무 아쉽네. 용사였다면. 아, 그리고 구울 좀 더 일찍 끊었어 했는데. 아, 봐봐, 얘 1질주 하니까 7억 됐잖아. 야이 구울아. 야이 구울아. 구울 환상의 구울쇼 하면서 달려가지고 20억 겨우 뽑고 끊었는데 바이오 시작하자마자 7억. 야이 구울아. 미친 미친 미친. 맛있다 구간. 어. 와우 미친. 나이스 나이스. 야, 이게 먹어지긴 해? 다 먹고 있는 건 맞아? 새는 거 아니야? 아, 이게 거리가 대무력 하나만큼 아쉽네. 대무력 하나만큼 아쉽다. 대무력 하나만큼만 거리 더 갔으면은. 랭커는 보법이 다르구나? <laughs> Good. 지금은 랭킹 좀 많이 밀렸죠. 지금 한 302쯤 되던데? 아, 이게 남은 한 보름 동안 이거 다시 한번 가능할까? 조 1등 같은 거는 사실 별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아? 랭커 였던 장김래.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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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씨, 뭐해! 바이오 변신을 왜 거기서 해! <coughs> 막변 하냐? 사제의 막변이라도 해라. 사제의 막변! 와우. 아씨, 아니 근데 1등을 했는데도 찜찜해. 너 때문에, 너 때문에.